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SBS 충격속보, 은행예금 터졌다. 건설사 부도와 폐업이 최고치 수준으로 치솟으면서 롯데, 신세계 등이 도마 위에 올랐으며 건설사 1541곳이 폐업한 상황입니다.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신협 등 2금융권과 증권, 보험, 캐피탈, 카드사가 유동성 위기에 빠졌습니다. 고금리 유지와 달러 급등은 경제 불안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무수익 여신, 이른바 돈을 받지 못하고 손실만 커지는 깡통대출이 1, 2금융권 할 것 없이 최고 수준입니다. 유료 상담은 010-2616-6276, 제가 직접 웹타임과 입질 채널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SBS 충격속보, 은행예금 터졌다. 지금 이제 요즘 매일매일 속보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금, 새마을금고, 신협, 저축은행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먼저 부동산 부도위기부터 보자고요. 대형 건설사도 부도위기, 주로 PF 부동산 위기죠. 시공사, 시행사 꼼꼼히 따져야, 이제 대형 건설사 못 믿으니까 따지라고 지금 아예 나오잖아요, 신문에서. 자, 부동산 부도위기, 먼저 대형 건설사부터. 부동산 PF 연체율 증가, 자본 100% 넘는 곳이 많아요 지금. 부동산 PF 대출 잔액 135조로 연체율 2.7% 상당히 높네요. 자, 위험한 건설사 굳이 꼭 집어낸다면 롯데, 신세계, 코오롱, 동부, GS 등. 자, 이번에 종합건설사 볼까요? 종합 및 전문건설사. 자, 24년 부도난 종합전문건설사가 올해 와서 14곳이에요. 이거는 예전에 비해서 3배나 증가했어요. 정말 미친 듯이 건설사들이 망하고 있습니다. 23년, 24년 폐업 공고까지 합치면 1541곳. 정말 계속 증가세가 더 뚜렷해요. 미분양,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미분양이 많아서 그래요. 미분양이 지금 7만 가구가 미분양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약 10만 가구 이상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입주 후에 미분양, 이걸 바로 준공 후 미분양을 악성 미분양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13,000. 악성 미분양이 많으면 건설사가 버티지를 못해요. 자, 이제 부동산 중개소까지도 지금 참담합니다. 5월달 개업이 888곳, 폐업은 1241곳으로 훨씬 폐업이 많아요. 수도권에 무려 604곳이 몰려 있어요. 거래는 좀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수수료가 줄면서 수입이 줄고 또 경쟁사가 엄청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중개소 사장님들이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이죠. 건설사와 중개소의 위기는 한마디로 부동산 총체적 위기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가 있어요. 자, 먼저 근거자료를 보자고요. 종합건설사 폐업하고 부도현황. 올 들어 부도난 종합전문건설사 14곳, 전년 대비 3배. 자, 보자고요. 21년 305곳, 22년 362곳, 23년 581곳인데 2024년 257. 대충 봐도 23년을 뛰어넘을 가능성이 높죠. 6월 기준이니까. 자, 그리고 건설사 부도 현황. 지금 건설사도 빠르게 급등. 지금 상반기 안 끝났는데 14곳이다? 이러면 거의 30곳이 지금 취소, 부도가 난다는 뜻인데, 이 건설사 부도가 지금 정말로 심각하네요. 지금 오히려 좋아져야 하는데. 자, 이번에 SBS 속보를 한번 같이 볼까요? 자, 마을금고, 새마을금고 이어서 저축은행까지. 이금융권 위기 확산. 제가 자꾸 이 위기를 부추기는 게 아니에요. 지금 뉴스에서 계속 쏟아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모르니까 지적을 하는 거예요. SBS 속보, 저축, 새마을, 신협을 묶어봤습니다. 저축 상위 PF 연체율이 무려 4.4에서 놀라지 마세요. 11%로 급증. 이거 돈 못 받는 경우도 이제 많겠네요. 큰일 났어요. 새마을, 자, 연체율 7% 중반에서 8%까지 급증했습니다. 신협 연체율은 무려 6.8%. 그전보다 다 2, 3%씩 지금 올라갔어요. 특히 자, 농협, 수협, 산림조합도 상승세입니다. 이렇게 이금융권이 지금 너무 어려운 상황. 그런데 증권사는 더 가관입니다. PF 연체율 17%예요. 얘들하고는 비교도 안 되네요. 급등했고 금융권 3%의 5배나 해당돼요. 증권이. 증권사는 일반 그냥 은행권의 5배 정도 연체율이 높다. 저축은행도 저리 가라죠. 증권사 연체율 급증 3.84% 올랐다는 뜻이죠. 상승률이 1위입니다. 증권사 잘못하면 문 닫게 생겼어요. 금융권 부실 퇴출 위기라고 좀 써있죠. 충당금이 많을수록 안전한데 충당금을 계속 지금 모으고 있어요. 증권사가. 부실 채권은 정리하고, 보험사 건전성 미달이 7곳이나 돼서 만약 뱅크런이 터지면 4곳은 그냥 디폴트에 빠진다. 어디가? 보험사가. 여러분들 보험은 안전하십니까?
23년 위기, BK연금, MG, KDB, 푸푼현대 얘들이 지금 상당히 위험해요. 물론 이제 시정 이후에는 좀 나아졌어요. 연체율 위기 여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캐피탈 5.2%고요. 카드사도 심각해요. 자, 이금융권 전체와 증권, 보험까지 금융권이 지금 문제가 되는 거죠. 보시면 보험사 뱅크런 위험, 증권사 한번 깊이 있게 볼까요? 17%라고 나왔는데 여기 보세요. MG손해보험, 그리고 BK연금보험, KDB생명, 푸푼현대생명. 자, 이거 보면 경고조치 적용 전에 여기 지금 100이 정상인데 최소 여기는 돼야 돼요. 최소 100은. 다 그 밑에 있잖아요. 회색이. 그나마 그 이후로 이게 좀씩 좋아지고 있다라는 것은 고무적인 현상. 증권사 볼까요? 연체율 17%로 잡히지 않은 위기서. 와, 증권사 3포인트에서 3년 만에 17포인트. 5배 이상 뛰어버렸네요. 그 다음에 저축은행도 11%. 심각하죠. 여신전문, 금융권 전체 여신도 5%대. 전반적으로 지금 솔직히 3% 이상의 연체율은 끔찍한 수준인데 17, 11 이게 뭡니까? 자, 경제 불안의 요인. 지금 서울과 지방 아무튼 양극화도 심해지고 있는데 경제 불안은 크게 세 가지로 지금 요약할 수 있어요. 금리가 지금 고금리가 당분간 계속 지속된다는 거. 두 번째, 달러. 지금 금리가 계속 올라갈수록 무너지는 건설사, 무너지는 기업, 무너지는 자영업자는 많아집니다. 그러니 계속 금리 인하 안 하겠다고 했던 한국은행 총재도 이제 말을 바꿔서 할 수 있다라는 쪽으로 또 전향적인 자세를 보였어요. 자, 달러. 지금 너무나 달러가 급등하고 있어요. 외자가 빠져나가고 있죠. 침체, 경기 침체가 심각합니다. 보면 먼저 금리부터 증권가 한국 금리 인하 25년 2분기, 이것도 내년에나 인하한대요. 한국은행 금리 인하 25년 1분기고, 그 다음에 증권가에서는 내년 2분기, 한국은행은 올해 내년 1분기. 그러니까 증권가에서는 내년 2분기나 돼야 금리 인하, 한국은행은 내년 1분기. 올해는 금리 인하 안 한다는 뜻이죠. 미국이 한번 할 것으로 예상했을 때. 그렇지만 전향적으로 전환해서 미국 인하 즉시 바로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달러 10년 이래 최고치. 지금 오늘은 그나마 빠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1400선에 또 근접했어요. 어제 1395까지 갔어요. 아시죠?
이거 진짜 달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뭔가 모르게 좀 불안하다는 건데, 자, 현재 1390. 아시아가 전체적으로 강달러 위기입니다. 일본, 중국, 우리나라, 동남아 할 것 없어요. 달러 강세, 이것은 성장률 저조, 경제 침체의 악순환을 가져옵니다. 침체, 미국 경제 침체, 3월 저축 축소, 부채가 아주 급증하고 있네요. 지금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미국이 경제 침체로 위기가 빠질 수도 있다. 뭐 미국 천조국이니까 경제 위기 안 터진다? 2008년에는 괜히 터졌습니까? 이번에도 위험해요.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더 위험하다고요. 거품이 심하니까. 중국은 더 위험하죠. 소비 침체. 중국 내수 소비까지도 지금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세계 경제, 어느 나라가 터져도 할 말이 없어요. 전체적으로 개발도상국들도 지금 성장률이 너무 낮아요. 이 모든 것들 원흉이 두 가지입니다. 자, 미국이 긴축을 장기화하는 거예요. 고금리가 지속된다는 거고, 두 번째 강달러입니다. 미국 달러 대비 다른 나라 화폐가 다 휴지 조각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은행 연체율, 이게 말입니까? 된장입니까? 이게 뭐 간장입니까? 저축은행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여기 보시면 PF. 자, 11%예요. 1조 382. 새마을금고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거의 8%. 그 다음에 신협 연체율 보세요. 막 쭉쭉쭉. 뭐 7%, 6% 후반. 여러분들 지금 예금 해놓은 돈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떤 경우냐 한번 보자고요. 예적금 못 받는다. 금융위기. 경제위기, 금융위기. 은행이 부실이 생겨가지고 은행이 부도나는 걸 금융위기라고 하고, 그냥 경제 전반적인 문제 생기면 경제위기라고 하는데 뭐 같은 개념이에요. 두 번째는 경제위기는 아닌데 은행 자체가 부도나 버릴 수도 있죠. 특히 이금융권은 지점별로 돼 있어서 그럴 수가 있어요. 은행 자체 부실, 민간대출, 연체율. 자, 연쇄부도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은행과 기업 부도로 인해서 엉뚱한 멀쩡한 회사가 뭐 뱅크런 사태, 이런 문제로 연쇄부도, BIS 문제가 특히 심각한 곳들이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뱅크런이 터질 수 있어요. 은행 부도 소문이 막 퍼지는 거죠. 뱅크런. 특수상품 손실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금 손실 또는 원금 손실까지는 아니라도 뱅크런까지 이런 것들이 안 오더라도 지금 이자가 지나치게 센 것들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다. 꼭 기억을 하세요. 5천만 원 이상은 보장이 안 돼요. 원금 이자 합쳐갖고 5천만 원까지밖에 보장이 안 됩니다. 자, 1금융권 10억을 넣어놔도 5천만 원밖에 보장이 안 돼요. 다만 여기에서 그럼 지금 돈을 찾아야 합니까?
제 생각인데 뭐 이금융권이라도 당장 뭐 우리나라에서 뭐 경제위기 터지는 거 아니니까 대략 이번 만기까지만 뭐 6개월이 남았던 1개월이 남았던 2년이 남았던 이번 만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부터는 안전한 1금융권하고 우체국이죠. 우체국은 전액 보장하니까 너무 이자에 탐욕을 부리지 마시고 나중에 지금 말고요. 만기 된 다음에 옮기시라고. 자, 여기 보시면 깡통대출 은행 붕괴, 무너지는 건설, 부동산업 차주들의 은행권 깡통대출. 깡통대출이 얼마나 안 좋으냐면, 자, 여러분들 고정이야 여신보다 안 좋아요. 돈을 뜯기는 것으로 모자라서 그 관리를 해야 하니까 부대 비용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깡통대출은 완전 망하는 겁니다. 망하는 거. 이금융권 연체율 10% 넘는 깡통대출 44곳이나 된대요. 이게 또 88곳으로 증가했어요. 저축은행 5대 저축 2조 8,886억 35.7%로 증가해버렸어요. 아우, 심각하네요. 그죠? 자, 그냥 연체율이 증가했다 이 말입니다. 이금융권은 상호조합, 신협, 농협, 수협, 산림조합들이 전반적으로 위험하죠. 자, 그 다음에 지방은행, 인터넷은행, 지방은행 깡통대출이 8천억으로 48%나 급증. 8천억은 못 받는다고 봐야죠. 거의 사실상 1조를 못 받아요. 지방은행, 인터넷은행도 만만치 않아요. 인터넷은행 4,868억, 두 배나 지금 증가했어요. 이거 유지보수 비용도 많이 들어갑니다. K뱅크가 최대. 물론 워낙 큰 회사다 보니까 뭐 당장 뭐 부도가 나고 문제는 없어요. 기타 금융권, 증권사, 보험사, 카드사, 캐피탈. 깡통대출 심각하겠죠. 5대 은행도 만만치 않습니다. 하나은행 8,678억 원. 깡통대출 33.1%. 오, 엄청나네요. 자, KB 7,498억 43%. 자, 우리 5,289. 점점 늘어나고 있네요. NH농협은행 7,682억 49%가 증가했어요. 자, 신한 감소. 이게 지금 퍼센트는 증가율입니다. 깡통대출이 만약 이 정도라면 망하겠죠, 이 회사들이. 증가율이 이렇고 전체 비중으로는 이제 소수점 자리 숫자겠죠. 자, 일단 예금 유출 지금 빠르게 빠져나가고 있는데 역대급 벌어지면 한미 기준금리 차 이게 커요. 외국계. 자, 그럼 예금 유출, 예금 파기, 고금리. 기업들 정기예금을 계속 해지한다는 말 들어봤죠? 이금융권, 개인들 은행이 불안하니까 1금융권으로 옮기면서 막 해지시켜버려요. 손해보고. 아직은 그 단계까지는 아니니까 끌고 가라고 저는 했고, 원금 손실, 이자는 높은데 원금 손실에서 정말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본 유출, 아직 한동안 외국인들이 계속 셀 코리아를 하더니 지금은 좀 좋아졌어요. 조금씩 조금씩 자꾸 유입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한국, 미국 간 국채 10년물 금리차가 무려 107, 이게 컸고 달러 강세, 한미 기준금리 격차 등으로 계속 돈이 빠져나갔죠. 주가도 빠져나가가지고 한동안 못 갔잖아요. 삼성전자 등 주가 실적 부진, 외국 자본이 빠져나간 그런 이유가 가장 커요. 뱅크런, 남양주 새마을 아주 충격적 사건이었는데 이금융권 중심으로 PF 뱅크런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 참고하세요. 해외은행 파산, 자, 미국 지방은행, 중국은행. 지금 미국도 지방은행이 자꾸 지금 파산하고 있잖아요. 지금 중국은 파산했다는 말은 안 나오는데 왜? 워낙 대형은행들이 많아요. 공상은행처럼 아주 워낙 대형은행이 많은데 지금 중국이 부동산발 위기가 점점 확대되면 지금 사회주의, 공산주의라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부도가 나는 것은 시간 문제일 수도 있다. 자, 이제 한국은행 집값 위기. 지금 한국은행 제가 조금 이 말을 좀 해야겠어요. 기관들, 한국은행, 주산연, 건산연 지금 집값 다 올해 떨어질 것이라고 지금 말도 안 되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중립입니다. 좀 집값 좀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도. 너무 비싸. 그런데 지금 폭락한다. 지금 계속 그러고 있죠. 기관들이. 그 전문가들도 보세요. 특히 유튜브에 나오는 전문가들의 상당수가 집값 폭락 폭락 하는데 현실은 양극화기는 해요. 양극화긴 한데 양극화지만 상급지는 올라가고 있고 이 하급지도 올라가는 곳들도 꽤 되잖아요. 그러면 무엇을 믿어야 할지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운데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 판단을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미국이 신고가 찍고 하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폭락만을 기다리는 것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상급지는 떨어져 봤자 한계가 있어요. 상급지는 좀 약간은 적극적으로 잡아야 돼요. 서울 같은데. 그 다음에 중하급지는 좀 상황을 봐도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플러스 전환해가지고 막 치고 가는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매수 쪽으로, 떨어지고 있다 그러면 좀 기다려야겠죠. 자, 집값 하락 50% 하락 염두하고 아파트 매입을 자제하라고 지금 한국은행이 말하고 있는데 지금 50% 하락 분위기가 됩니까? 2017년 수준으로 하락하는 것은 변함이 없다고 했어요. 지금 2017년이면 지금 60% 떨어지는데 과연 그렇게 떨어질까요? 거품 많은 것은 인정하지만 2025년까지 하락할 거다. 하락폭은 점점 커진다. 지금 하락폭이 커지기는커녕 봄부터 여름, 가을만 되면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올라가고 있는데, 자, 과연 이 말을 믿어야 할까요? 인구 감소. 다만 인구 감소와 공급 폭탄으로 인해서 집값이 떨어진다는 것은 장기적으로는 맞아요. 이게 당장 집값 폭락으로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10년이든 20년이든 그것도 지방과 수도권 중심으로. 자, 인구 감소, 총인구, 생산인구 감소, 주택 수요 부족. 자, 그 다음에 저출산 고령화.
위험지역은 인구 감소, 산업체 부족, 서울 원거리가 위험하고 공급도 주택 잉여 공급 전반적으로 봤을 때 1기, 2기, 3기가 합쳐지면 많아지잖아요. 더군다나 수요도 부족해돼요. 빈집이 늘어나고 있고 1000만 가구라고 그랬죠. 은퇴자 1천만, 1인 가구 1천만, 수요가 부족하죠. 단 이건 아셔야 돼요. 이게 대략 3기 신도시까지 입주하려면 5년에서 10년 걸려요. 지금 당장 1, 2년은 초공급 부족해요. 초공급 부족, 특히 서울 같은데 지금 집을 안 짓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1, 2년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잘 판단하셔야 돼요. 자, 이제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보험, 증권, 신협 과연 어떻게 될까요? 경제와 금융 여건과는 반대로 집값은 양극화를 보이며 과열되는 양상입니다. 일시적 불장으로 지옥의 나락인지 대세 상승장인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